네, 오늘은 송정동에 위치한 여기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일단은 예전에 한 2년 전에 여기 1차 단지가 4세대 정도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입주하고 계시고요. 여기 진입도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공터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8세대에서 한 9세대 정도 이게 부지가 지금 지어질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또 산이 있는데요. 여기 임야 쪽은 여기 이제 개발이 돼서 대단지로 한 90세대 이상으로 지어질 그런 단지예요. 여기 현장 저희 홈물리 지금 현장이니까 지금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신팀장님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팀장님 큐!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신승혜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시나요? 경치 죽입니다.
저희가 어디죠?
송정지구죠, 송정지구.
네, 거리가 한 400m 밖에 안 돼요.
네, 네, 맞아요.
네.
앞으로 여기에 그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올 예정에 있고요.
네, 그쵸.
네, 여기는요, 하남 나가실 분이랑 잠실 나가실 분이랑 또 분당이나 뭐 이제 광주 여기 시내로 갈 분들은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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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면 목현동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광주 시내고, 저쪽에 광주시청 보이죠?
그렇죠.
네.
그렇게 다 편의시설이 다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광역버스도 엄청 많아요.
여기 다 뭐 잠실, 뭐 하남, 아까 광명 가는 버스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강변역까지 가는 광역버스도 있고요.
네네. 네네. 전망이 안 가리고 확 트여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남향입니다.
그렇죠. 네, 남향입니다.
남서향. 네.
네, 그렇죠.
와, 햇살도 잘 들어오고 양지 바른 곳입니다.
네. 경관이요. 정말 좋아요.
하나도 안 가리잖아요. 저 멀리 산이 쫙 보이잖아요.
네. 네네.
여기다가 지금 전원주택을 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위치도 좋고, 여기 송정지구 생기면 뭐 상업지구도 다 생기니까 다 좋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해서 한 90세대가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네. 네. 네, 땅 크기도 원하는 대로 나눠서 큰 집 지을 수도 있고 작은 집도 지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평수에 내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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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엘리베이터 들어가 가지고 3층짜리 건물로 이렇게 또 지금 설계까지 돼 있는데, 그것도 뭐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죠? 맞아요. 아, 그래요? 네네네. 엘리베이터 들어가는 집까지.
네. 네. 그 여기서 있는 지금 이제 상가, 지금 사무실로 쓰고 있죠? 사무실 쓰고 있는 집을 지금 10억 미만으로 나왔기 때문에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네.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여기는요, 기반 시설로는요, 도시가스가 다 들어가 있고요. 상하수도 인입이 되어 있는데요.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상 주차장인데요. 차량 3대 정도 이렇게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충분하겠죠? 네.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요, 여긴 대지가 130평이에요.
네.
130평에다가 건축 연면적은 71평짜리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한번 내려가서 보시도록 할게요.
네.
여기로 이렇게 계단도 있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차로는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마당도 굉장히 넓어요.
네.
여기 이렇게 조경수도 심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잔디 마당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일단 여기는 주차장으로 이렇게 일렬로 쭉 되면 세대까지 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네.
위에 세대, 밑에 세대 정도 이렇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네.
총 6대가 가능합니다.
네.
여기는 외관이 또 벽돌로 되어 있네요. 파벽돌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좀 약간 여기 지금 사무실로 쓰고 있으니까 약간 지저분한 거는 양해해 주세요.
그렇죠.
네.
네. 여기는 신발장이요. 둘, 넷, 5칸 정도 되고요. 여기다가도 이게 적으시면 여기다가도 신발장을 설치하셔도 될 듯 해요.
추가로. 네. 그러니까 여기 이거 살려가지고 할 수 있어요.
네.
열어가지고 배전판은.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설치도 가능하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중문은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네.
네.
큰 슬라이딩 도어 유리.
네. 이렇게 망입유리도 있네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바로 욕실이 있네요.
네. 네.
이렇게 보면 타일도 되게 이뻐요.
네.
네. 이렇게 있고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기 되어 있고요. 이것도 벽돌입니다.
네.
파벽돌.
<laughs> 느낌이 특이하죠?
신기하네요.
네.
네, 특이하네요.
네.
여기는 타일 쓰셨고요. 거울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 욕실입니다.
네, 맞아요.
샤워 공간도.
네. 세면대, 양변기, 그다음에 이렇게 거울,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여기는 아마 사무실로 쓰셨다고 하시죠?
네, 지금 현재 사무실로 쓰고 있어요.
네, 이렇게 사무실로 쓰고 계십니다, 지금.
네.
네. 바닥은 아주 반짝반짝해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나중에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무실로 쓰고 있어서 그렇지.
네.
여기도 지금 문 이제 미닫이식으로 이렇게 하고, 폴링 도어나 미닫이식으로 하고, 네, 방처럼
네. 네네. 양쪽에 원하시는 대로 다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네.
그쵸?
방처럼 쓰라고 에어컨도 돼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이중 샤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통큰창으로.
네.
네. 나중에 뭐 간접 조명.
네, 좀 작지 않은 방이에요, 이것도.
네, 맞아요.
네, 네.
작지 않은 방입니다.
네, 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네.
여기는 주방이 두 군데 있어요.
네.
2층에도 있고 지층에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지금 상가동으로 쓰니, 그러니까 지금 사무실로 쓰는데, 이렇게 지금 간단하게 카페처럼 쓸 수 있게끔 분리해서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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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픽스창으로 해서요. 환기창 이렇게 내주셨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에 직부등까지 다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벽면은 벽지네요.
네.
벽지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여기는 주방인데요. 이렇게 나중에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네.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 상판은요, 인조 대리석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식구들이 모여서 밥을 먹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도 이렇게 있네요. 그죠?
네, 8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충분히 공간이 나오죠.
네, 맞아요.
네.
여기서 밥을 하고 갖다 주면 사람들이 여기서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렇죠?
지금 식탁 대용으로 쓰고 있으니까요. 작업 테이블이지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요, 대형 사각 싱크볼이 들어가 있어요. 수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인덕션 3구, 후드, 노출형 후드가 되어 있네요. 하츠 걸로.
네.
근데 여기는요, 파벽돌로 안을 다 이렇게 이쁘게 해주셨어요. 그죠?
카페 느낌으로 살렸어요.
네, 맞아요. 누가 보면 카페라고 <laughs> 생각하지 집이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여기 상가처럼 쓸 수도 있는 거니까.
<laughs> 네. 네네네. 여기는요, 다용도실인데 보일러도 있고요.
다용도실이에요.
이렇게 창고도 수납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도록, 예, 창고도 있네요.
수납 공간. 네, 깊이 있어요. 지금 뭐 짐이 있어서 어수선하긴 한데.
네, 맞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2층은요, 이렇게 또 유리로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오, 근데 되게 진짜 카페 온 것 같아요.
그쵸?
와, 이쁘네.
계단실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네요. 계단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계단부터 해서, 네, 벽도 그렇고, 네, 이렇게 모노타일로 이렇게 넓은 모노타일로 이쁘게 해주셨어요.
벽도 이렇게. 네. 내추럴.
네, 카페에 가면 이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조명이 지금 안 들어와서 좀 어둡긴 한데 조명은 달면 되고요.
네. 네.
달아주실 겁니다.
네. 여기는 2층인데요. 2층도 올라오시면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욕실이 다 틀리네요, 타일이.
네, 역시 느낌이 다 달라요.
다 틀립니다.
타일 이쁘죠, 이것도?
그렇죠. 이것도 이쁘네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 여기 수납장도 있고요. 여기도 해바라기 수전에 이렇게 샤워기기, 환기창에 이렇게 간접 조명까지. 여기도 이렇게 파티션을 해주셨네요.
네, 여기도 화장실 넓어요.
네, 화장실 굉장히 넓습니다.
네.
네. 자, 한번 더 보실게요. 여기는요, 2층에서 바로 들어오는 문이 있어요.
네, 지금 분리형 현관입니다.
그쵸. 이렇게 해서,
아까 처음에 저희가 찍었을 때 이쪽으로 주차장이 있었잖아요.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오는 현관이에요.
네네네. 그렇죠.
분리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포치 공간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네, 포치 공간도 잘 돼 있죠?
자작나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또 신발장 추가로 거기다가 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신발장 이렇게 층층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5칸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여닫이문이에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2층 거실인데요. 굉장히 넓죠?
네. 네.
넓어요. 여기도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에 이따만한 직부등이 천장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간접 조명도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픽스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주차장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네, 갤러리 창.
네, 그렇죠.
네.
네. 여기도 이렇게 갤러리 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베란다로 나가는 문인데요.
네.
나중에 여기 난간을 해주신다고 하네요.
네. 네, 난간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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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이 뒷마당이 아까 있습니다.
오, 뒷마당도 있네요.
바비큐 파티 할 수 있는 뒷마당이 있어요.
오,
아까 마당에서 옆으로 들어오면 있습니다.
바베큐 파티.
네, 짐이 좀 있어서 그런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터닝 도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주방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대 분리를 해서 사실 수가 있으세요.
네.
두 세대가.
여기 메인 주방이죠, 여기가?
그렇죠.
네.
메인 주방.
네.
여기도 인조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큰 사각 싱크볼, 여기 환기창이 되어 있고 인덕션 3구에 이렇게 노출형 후드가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자, 밑에도 보시면 밥통 자리 다 되어 있고요. 여긴 나중에 식기세척기.
네. 아, 식기세척기는 아니고요.
네.
거기 이제 아까 1층에 있었는데 전자레인지 놓는 자리에.
네. 아, 여기가요?
네.
이렇게 되어.
물이 없어서 식기세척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하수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상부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처럼 뭐 김치냉장고, 냉동고, 냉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2대 충분히 들어가겠죠? 네.
요 상부장, 여기 키 큰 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도 다용도실이 있어요. 세탁실처럼.
네.
세탁실이네요. 그죠?
네. 요게 들어갈 거예요.
나중에 이렇게 건조기, 세탁기, 보일러가 또 있네요.
아까 그 빈 자리. 네.
1, 2층으로 다 보일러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쵸?
네.
네.
자, 굉장히 넓은 거실이에요. 네.
거실과 주방.
네.
네, 이렇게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계단이 틀리죠?
여기는 네, 계단이 틀리네요.
원목상판에 철제 난간, 여기 갤러리 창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게요.
이쁘게.
픽스창이랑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오, 천장에 사각형 조명도 달려 있습니다.
사각형 조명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이쁘죠? 오, 이쁜 것 같아요.
네.
오, 이쁘네요. 자, 올라오시면 여기도 이렇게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방이 있습니다.
네, 올라오면 바로 방이 있어요.
네. 오, 이렇게 분홍 색깔 포인트 벽지로 이게 시공을 하셨고요. 이중 샤시에다가 시스템 에어컨, 직부등도 있고요. 붙박이장이 둘, 넷, 여섯 개가 있네요.
근데 넓은 6칸이라 넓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넓습니다.
네.
한 12자 될 것 같아요.
그렇죠.
11자에서 12자 사이.
여기는 뭐 자녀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죠?
에어컨 되어 있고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복도에는 이렇게 하부장들을 다 하셨어요.
네, 수납장.
수납장을.
수납장이 더 필요하시면 이거를 아예 통으로 그냥 붙박이장으로 하셔도 되고, 네, 아예 상부장을 위에 만드셔도 되고.
그렇죠? 그렇죠. 여기 위에까지. 맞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칸이 있어요.
네.
네, 하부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욕실인데요. 여기는 더 크네요. 욕실이. <laughs> 양변기 세면대에다가요, 이렇게 붙박이로 거울도 이렇게 달아주셨고요. 테라조 타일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기, 그 다음에 환기창, 그 다음에 간접 조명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넓은 욕실이에요, 여기도.
네, 여기도 파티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닥이 다 틀려요. 그죠?
네, 타일을 다 다른 걸 썼습니다. 네.
굉장히 눈에 확 들어와요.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마스터룸이에요.
네.
마스터룸은 이렇게
마스터룸 상당히 넓습니다.
네, 넓어요. 이중 샤시와 그 다음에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이렇게 갤러리 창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나중에 침대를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침대 놓고 남죠?
그쵸? 남아요.
더블 침대 놓고도 되고, 여기 화장대 놓어도 되고, 충분히 넓은, 길이가 거의 한 5m 되겠는데 잘 안 가주셔가지고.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에 침대를 놓고 여기다가 파우더룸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이렇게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네. 네.
굉장히 넓어요. 네.
그렇죠. 상당히 넓은 안방입니다.
네. 네. 여기는 드레스룸.
네.
네. 둘, 넷, 여섯. 여섯 칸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넓은 6칸인데, 네.
굉장히, 굉장히 넓어요.
드레스룸을 더 크게 쓰고 싶으시면 여기에 지금 하부장으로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를 아예 시스템장이나 아니면 붙박이장을 짜서 이쪽에 더 놓으시면 더 많이 수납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면을 다. 네네.
여기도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마스터룸의 욕실인데요.
네.
오, 여기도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울, 양변기 세면대 되어 있고 샤워기. 그 다음에 여기는 욕조가 있네요.
네. 넓은 긴 욕조가 있네요. 네.
여기도 환기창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네.
다 제각기 타일이 다 틀려요. 색깔이. 그죠?
그쵸? 타일 모양도 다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네, 색깔도 다 틀리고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네.
욕실이 굉장히 넓은 욕실입니다.
네.
네, 어떻게 제가 리뷰를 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는요, 교통편도 너무 좋고요.
네.
하남이나 잠실이나 뭐 분당이나 가시기에도 너무 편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좀만 내려가시면요, 큰 길가에 광역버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통도 편리한 곳이니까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신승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